김태형 감독의 인터뷰 2부를 만나보겠습니다. 1부 못지않은 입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김태형 감독입니다.
두산 베어스의 김태형 감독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세요. 박건우 일로 와, 일로 와. 오재원 일로 와. 질질 짜던 막 울고 그랬는데 내가 이제 내 입으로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는데 딱 거기서 얘기하면 어떡하냐. 좀 할 거면 다 하세요.
김재환 선수 메이저리그 진출을 선언했었잖아요. 개인한테는 굉장히 못 가게 돼서 좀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 두산 입장에서는 좀 다행이다는 생각 혹시 안 하셨어요? <laughs>
사실 올해 조금 좀 뭔가 좀 급하지 않았나. 근데 본인이 이제 메이저 가는 꿈은 뭐 가지고 있지만은 힘이나 스피드나 이런 부분에서는 뭐 전혀 뒤질 게 없기 때문에.
네.
근데 또 잘 준비해서 뭐 간다 그러면은 가야죠, 선수는.
근데 감독님 솔직한 심정으로서는 다행이시죠?
당연하지. <laughs> 근데 아, 이건 내지 마라.
두산 베어스가 그 시즌 앞두고 베테랑 포수 정상호 선수를 영입을 했잖아요. 어떤 의도, 어떤 생각을 갖고
아니, 지나갈 때마다 질문을 해.
야, 근데 아, 이상하네 좀.
아, 진짜 <laughs> 지나가는데 딱 질문하는데
네가 얘기해라, 네가. 야, 네가 대답해.
어떤 의도 갖고 영입을 하셨나요?
박세혁이 같은 경우는 작년에는 정말 의지가고 본인이 주전 포수로서의 책임감을 가지고 안쓰러울 정도로 정말 열심히 했고, 그리고 일부러 참 주전 포수 하나 키우려고 좀 매섭게 했어요. 정말 막 아주 호되게 하고 혼도 많이 내고, 사실 코리안 시리즈 2차전도 혼내고 빼버렸잖아. 배터리 간에 볼 배합에서 조금 이제 승부처 때 조금 아쉬운 점이 뭐 조금 있긴 있었는데, 박세혁이가 올해는 작년만큼 그렇게 제가 낼 수가 없어요. 그러면은 부상이 와. 아, 올해는 좀 어느 정도 세이브도 좀 시켜주고 그래서 이렇게 오게 됐는데, 경험이 많고 그랬기 때문에 그러면 약간 플레잉 코치 개념이라고 얘기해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.
그쵸.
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배영수도 그랬고 김승회 고참들을 이제 좀 많이 데리고 왔었죠. 근데 이 선수들에게 기대하는 게 경기 운영에 대한 기대도 물론 있지만은 가장 중요한 건 코치 스텝에서 젊은 선수들한테 얘기할 수 없는 부분, 이런 부분들, 교감 이런 게 또 다른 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젊고 어린 선수들을 키워내기 위한 하나의 또 제 나름대로의 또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 역할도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봐요.
감독님, 배영수 선수, 아 이제 코치죠. 얘기가 나와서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어떻게 보면 영광 아닌 영광의 기회를 주셨지 않습니까, 작년에. 그 얘기 한번 해주십시오. <laughs>
코리안 시리즈 엔트리는 들어갔지만 거의 나갈 일은 없을 거라고 나는 생각을 했고, 근데 몸을 만들어 막 롱팩을 하고 피칭을 해서 내가 농담을, 야, 내가 봤을 때 너 나갈 일 없을 것 같은데 <laughs> 너무 열심히 한다 그랬더니, 아, 한 번은 뭐 나갈 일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더라고. 마지막 한 타자는 영수를 한번 내도 괜찮겠다, 은퇴를 하니까. 근데 그 상황이
본의 아니게 지금 마운드를 좀 바꿔야 되는 상황이 된 것 같아요.
네, 지금 바꿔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.
예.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?
지금 그러니까 김태형 감독이 방문 횟수가 가면 안 되는 상황인데 마운드를 지금 방문을 하게 돼서 급작스럽게 지금 투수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.
예. 야, 이거는 정말 보기 드문 상황인데.
네.
예.
내가 모르겠다 그러고 일단 발을 한번 보면 알까, 살짝 한번 넣었다가 싹 뺐거든. 살짝 한번 넣었다가 싹 뺐거든. 관광의 심판이 아, 안 돼 그러면서 이제 안 된 거야. 그래서 뭐 안 되면 뭐 영수 넣지 그래서 나는. 근데 올라갔는데 용찬이도 표정이 너무 좋은 거야. 아유 감독, 내가 왜 올라온 거 같냐 그랬더니, 아, 저 좀 위로해 주려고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웃더라. 사실 용찬이 같은 경우는 시즌 중간에 내가 마운드 올라가면 격려해 주러 안 올라가거든. 어?
에,
그러니까 표정이 안 좋아. 그날은 너무 표정이 좋은 거야.
어,
그래서 이게 또 어떻게 그렇게 될래니까 안 된대. 그래서 오케이. 야, 영수 나오라 그래. 그래서 영수 딱 나오면서 웃으면서 나오더라고.
어,
야, 편하게 던져. 예. 그게 어떻게 이렇게 좋은 그림이 되는지.
그러니까요.
어,
예.
너무 좋은 그림이었고요.
맞아요.
결론 감독이 그 발 한 번이. <laughs>
그러니까 사실 바꾸고 싶은 마음이 50대 50이었어요.
그런 마음이 있어요.
50대 50이었는데 뭐 이거는 내가 끝나고 얘기해 줄게. 이거 방송 나가면 안 되는.
아, 예, 방송 내에서 할 수 없는.
통합 우승을 하셨기 때문에 새로운 시즌 새로운 목표 찾기도 쉽진 않으실 것 같거든요. 올 시즌 새로운 목표 설정하신 게 있다면 어떤 부분인가요?
기존에 있는 선수들보다 좀 젊은 선수들 가능성, 그 뒤에 백업을 할 선수들을 좀 많이 눈여겨봐야 되는 게 항상 좀 그 부분을 제일 좀 신경 써서 보는 것 같아요.
자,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카메라 보시면서 팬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항상 우리 팬 여러분들께는 항상 마지막까지 경기를 많이 볼 수 있고 항상 마지막에 웃을 수 있게 해드리는 게 저희 선수단과 저희 목표이기 때문에 하여튼 올해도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까지 팬 여러분들 꼭 웃게 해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자, 올해도 우승하기를 기원합니다, 감독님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